우리는 지금까지 부름말과 하나님 청원 세 가지의 내용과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드리는 이 기도 속에 담긴 의미를 잘 알고 마음을 담아 고백하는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드디어 주기도문의 후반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후반부의 세 가지 기도 제목은 하나님에 대한 기도에서 우리에 대한 기도, 즉 하나님 청원에서 우리의 청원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오늘은 네 번째 간구이자 첫 번째 우리 청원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양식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빵을 의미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도 빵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나라식으로 바꾼다면 밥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을 조금 더 쉽게 바꾸면 하나님 밥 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과 같습니다. 밥으로 대표되는 양식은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음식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양식은 쌀로 만든 밥이나 밀로 만든 빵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양식이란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을 대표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은 먹을 음식만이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이 기도의 내용은 단순히 하나님께 밥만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물질적인 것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는 그냥 양식이 아니라 그 앞에 일용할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용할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문맥에 의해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생존에 필요한. 두 번째, 오늘을 위한. 세 번째, 내일을 위한. 네 번째, 미래를 위한. 다섯 번째, 우리의 필요를 초과하지 않는 이라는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해석을 선택하든 기본적 의미는 우리의 기본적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양식을 의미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기억하길 원하셨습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온전히 의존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로 하여금 물질에 대한 탐욕을 버리라는 요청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넘어서 평생을 사용해도 남을 만큼 양식을 쌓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또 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의 탐욕이 세상의 많은 문제를 야기합니다. 제한된 자원으로 인해 부의 양극화가 일어납니다. 그로 말미암아 비인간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러한 탐욕적인 삶이 아니라 매일 필요한 양식에 만족하는 삶을 살라는 가르침을 주십니다. 셋째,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삶을 지탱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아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채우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를 드리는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살아야 할까요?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탐욕을 버리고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